시아야, 아이고 어쩜 좋아. 아침에 출근하니까 벌써 이렇게 요놈의 새끼들이 엄마를 이렇게 엄마가 지쳐있구먼. 우리 시아가 지쳐있어요. 요 새끼들이 그냥 젖 먹겠다고 이렇게 매달려 있답니다. 어쩜 좋아요. 우리 시아 힘들어 보여서 어떡해. 야, 너희들 이제 간식 먹으니까 조금씩만 먹어. 조금씩만 먹자. 조금씩만 먹어. <laughs> 너. 야, 엄마가 엄마 약해 죽겠는데, 야, 얘, 야, 넌 앞만 봐도 이거 시민이 새끼인데 너 언니 젖을 먹고 있네. 너 퇴출. 야, 이놈아, 언니 젖을 먹으면 어떻게? 그나마도 이 약한, 응? 야, <laughs> 옆에 삐졌어? 가서 찍으러 <laughs> 옆에 삐졌어? 어? 젖 먹지 말라 그랬다고, 언니 젖 먹지 말라 그랬다고. 어머 어머, 삐졌어? 반항하는 거야? 어? 삐졌니? 너 삐졌어? 어? 반항하는 거야? 반항하는 거야? 반항하는 거야, 너? 어? 언니가, 너는 크잖아, 얘네들보다. 언니가 지금 약하잖니. 그래서 그래. 알았지? 알았지? 알았죠? 몰랐죠? 그래도 아니야? 속상해? 응? 그래도 속상해? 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그래도 귀염 떠는 거 보니. 응? 아이고, 요놈들아. 응? 엄마 힘들다, 힘들어. 응? 넌 어떻게 젖 먹는 포즈가 그게 뭐니? 야, 참 힘들게 한다, 힘들게. <laughs> 어? 네 엄마 힘들게 한다, 힘들게. 어? 너는 어? 언니 젖 먹지 말고 좀 이따가 네 엄마 젖 먹어라. 알았지? 알았지? 삐지 말고, 삐지 말고. 알았죠? 알았죠? 응? 삐지 말고. 알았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요놈들아, 이제 그만 먹어라. 엄마 배가죽 봐라. 배가죽 이렇게 홀쭉한 거. 어? 네 엄마 배가죽 좀 봐라. 어? 할머니 어디 갔냐? <laughs> 할머니 젖먹이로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예. 어? 시아야. 아이고, 힘들어서 어떻게 우리 시아. 음? 요놈들아, 그만 먹어라. 응? 그만 먹어. 그만. 응? 그만 먹어줘. 이제 그만 먹어. 자, 아이 이뻐. 여기 이모랑 놀아. 이모랑 놀아. 이모랑. 이제 조금 먹었으니까 이제 이모랑 놀아. 여기 동생이랑 같이 사이좋게 놀아. 아니, 저기 조카랑. 아이, 그만 먹어 너 이제. 그만.
그만 먹어. 알았지? 여기 같이 놀아줘. 같이 놀아줘. 아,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그래, 같이 놀아줘라. 어? 같이 놀아줘. 여기는, 아, 시민이 새끼고, 여기 같은 검정이지만 얘가 훨씬 더 크죠? 얘는 시아 새끼예요. <laughs> 응, 사이좋게 놀아. 이제 시아가 힘들어서 어디 보자. 어느 놈이 더 약하나. 요 놈이 더 약하네. 이 누렁이 요 한 놈은 좀 크지. 아가, 아가, 이제 그만 먹자. 너는 이따가 간식 많이 줄게. 간식. 자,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너는 좀 크자니. 여기 약한 놈은 먹이고, 응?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시아야. 아이고, 아이고, 우리 시아 힘들어. 우리 시아 힘들어. 너 이제 그만 먹으면 안 되겠니? 너 그만 먹으면 안 되겠어? 응? 이놈아, 야, 너 언니 좀 먹으려고 슬금슬금 오지 말고 절로 가. 알았지? 여기, 여기, 절로 가, 절로. <laughs> 언니 좀 먹으려고 슬금슬금 오는 거. 그래, 둘이, 아이고, 사이좋게 잘 노네. 아이고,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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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둘이 사이좋게 잘 놀아 그랬더니 왜 그래? 둘이 붙고 그래. 어? 이놈들 좀 보게. 사이좋게 놀으라고 뛰어났더니, 어? 너는 여기, 이모한테 대들으면 너는 조금 못 써, 이놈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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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너네 씨름 선수 저리 가라. 유도 선수다, 유도 선수. 어? 와우. <laughs> 아이고, 어쩜 좋아요. 예, 그만 먹으라 그랬더니 요놈, 요놈, 어? 얘 약한 놈 좀 먹이고, 어? 그만 먹으라 그랬더니, 응? 아주 끈질기게 지금 엄마 젖 물고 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